오늘 UFC 라이트급 랭킹 4위의 찰스 올리베이라와 라이트급 랭킹 8위 마테우스 감롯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경기 결과는 올리베이라가 경기 초반부터 완벽히 주도했습니다. 1라운드 초반 감롯의 takedown 시도를 오모플라타로 되받으며 grappling 우위를 드러냈고 이후 감롯의 등을 잡아 바디 트라이앵글로 압박했습니다. 2라운드에서는 타격으로 감롯을 몰아붙인 뒤 결국 clean하게 백을 잡아 choke를 완성했습니다. 2라운드 2분 48초 rear naked choke로 감롯이 탭을 치고 브라질 팬들의 함성 속에 올리베이라는 21번째 피니시, 17번째 submission 기록을 세우며 완승을 거뒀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토프리아전이 연상되는 카운터 펀치를 올리베이라가 감롯에게 허용했는데 확실히 토프리아 펀치가 훨씬 강하다는 걸 느끼게 됐네요. 개인적으로 이번 경기를 통해 올리베이라도 강한 선수고 토프리아는 더 강한 선수라는 게 느껴졌습니다. 찰스 올리베이라는 옥타곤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감정이 북받친 이유를 묻는 질문에는 나 지금 울음 참고 있었어. 이건 돈도 아니고 명예도 아니야. 진짜 이유는 단 하나야. 이건 브라질을 위한 거야, bro. 가족과 함께 옥타곤에 오른 소감을 묻는 질문에는 경기 끝나고 딱 하나만 부탁했어. 아버지랑 아내 그리고 내 아이들 이 무대 위로 올려달라 했어. 나한테 이건 진짜 거대한 순간이야. 헌터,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진심으로 고마워. 네가 나한테 해주는 모든 것 사랑해, bro. 오늘 경기에서 압박감이 있었냐는 질문에는 그 녀석 말이야. 며칠 내내 아무도 나 못 멈춘다고 떠들더라. 근데 오늘은 압박감 없다? 웃기지 마. 이 관중 봐봐. 우리가 짊어진 이 깃발 봐봐. 팀이 나한테 말했어. 그냥 가. 우린 널 믿어. 그리고 봐. 또 해냈잖아, bro. 앞으로의 계획을 묻는 질문에는 야, 헌터. 들어봐. 찰스 올리베이라 대 맥스 할로웨이 BMF 타이틀전 이거 진짜로 성사시키자. 승리 후 보너스와 다음 행보에 대한 질문에는 이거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아마 보너스 5만 달러 받은 것 같아. 그래서 월요일에 파벨라에서 미친 파티 연다. 애들 날이잖아. 빈민가에서 태어난 꼬마가 이제 세계 무대까지 올라왔다. 이게 바로 브라질이야, bro. 이 경기를 본 선수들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헨리 세후도는 10대9 올리베이라, 프레다도르 오늘 장난 안 치네. 앤서니 페티스는 완벽한 경기력이다. 찰스 올리베이라. 알저메인 스털링은 헐, 두 브롱스. 맥스 할로웨이는 또 하나 추가됐다. 아리엘 헬와니는 헌터 캠벨, 맥스 할로웨이 대 찰스 올리베이라 경기 성사시키자고 찰스 올리베이라가 말했어. 마이크 본은 찰스 올리베이라가 UFC 리우에서 또 하나의 전설을 더했다. UFC 통산 24승, 역대 공동 2위, UFC 피니시 21회, 역대 1위, UFC submission 17회, 역대 1위. ESPN MMA는 찰스 올리베이라가 UFC 리우에서 2라운드 submission 승리를 거뒀다. 브라질 선수의 놀라운 퍼포먼스였다. UFC는 상대가 바뀌어도 사자는 신경 안 쓴다. 찰스 올리베이라가 UFC 리우에서 또 하나의 submission을 추가했다. 홈 오브 파이트는 찰스 올리베이라가 2026년 다음 경기로 맥스 할로웨이를 BMF 타이틀전 상대로 지목했어. 세대가 지나도 MMA 팬들을 열광시킬 경기다. MMA 오빗은 찰스 올리베이라가 UFC 리우에서 감롯을 rear naked choke로 2라운드 2분 48초의 submission으로 이겼다. BJ 펜은 가자 찰스 올리베이라, 크리스 와이드먼은 찰스 올리베이라에게 큰 축하를 보낸다. 패배 후에 고국에서 이런 모습을 보여줘서 정말 멋지다.
BJ 펜은 가장 흥미로운 파이터는 찰스 올리베이라다. 빌리 쿠아란틸로는 두 브롱스 큰 승리다. 맥스 할로웨이 대 두 브롱스 경기 완전 말된다. 잭 파우가는 난 찰스가 이길 거라 생각했지만 일리아 경기 이후에 그가 감롯에게 그냥 걸어 들어가서 모든 펀치를 무시할 줄은 몰랐다. 진짜 파이터, 진짜 전사다. 허버트 번즈는 찰스 올리베이라가 강력한 rear naked choke로 2라운드에 감롯을 피니시시켰다. 두 브롱스의 주짓수는 정말 놀랍다. 데렉 브런스는 찰스 올리베이라가 리우 고향에서 감롯을 요리했다. 감롯은 이번 주 내내 자신감 넘쳤고 우위를 점했다고 생각했지만 결국 아니었어. 대단한 승리야. 여러분은 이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글로벌 MMA 피드를 지금 구독하고 가장 빠르게 만나보세요.